사생팬이 가수 진해성의 개인 아파트에 침입하려다가 무서운 사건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나 성공하지 못하자 그녀는 수백 다발 꽃을 주문하고 배송업체를 고용하여 그의 집 앞으로 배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로 인해 진해성은 그녀가 이름과 주소를 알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 걱정스러워했습니다. 진해성의 매니저가 그의 집 앞 상황을 발견하자 그들은 경찰에 신고하기 위해 연락했습니다. 경찰의 빠른 대응 덕분에 사생팬은 추적당하고 다른 사람들의 개인정보를 침해하고 아파트에서 소란을 일으킨 죄를 책임져야 했습니다. 이 사건 이후 진해성은 매우 슬퍼하고 압박감을 느꼈습니다. 가수로서의 직업에서 개인정보가 노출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이번 사건으로 인해 걱정과 압박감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진해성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매니저는 그가 이사하는 것을 제안했습니다. 이것은 어려운 결정이지만 사생팬의 괴롭힘으로부터 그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일입니다. 이것은 예술가의 개인정보 보호가 매우 중요한 것을 보여줍니다. 작은 행동으로도 예기치 않은 결과와 걱정과 압박감을 초래할 수 있으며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개인정보를 존중하고 보호해야 합니다. 특히 진해성과 같이 유명인의 경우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진해성이 이사함으로써 그는 새로운 환경에서 평온과 안정감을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이것은 추가적인 어려움과 비용을 초래할 수 있으며 그는 새로운 지역에 대한 적응과 새로운 서비스와 편의 시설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진해성은 이사를 위한 신중하고 충분한 계획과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는 신뢰할 수 있는 이사 서비스 공급 업체를 찾아야 하며 자신의 모든 물건과 가구가 안전하고 신속하게 운반될 것을 보장해야 합니다. 또한 그는 새로운 주소가 가족 구성원 및 필요한 사람 외에는 비밀로 유지되고 누구에게도 노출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예술가들은 자신들의 개인적인 삶에 대한 권리를 존중받아야 하며 이에 대한 자유를 가지고 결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그들을 다른 사람들과 동일하게 대우해야 하며 윤리적 및 법적 한계를 준수하고 그들의 개인정보를 침해하지 않도록.